다시쓰는 인물사전. 오늘 소개할 인물은 김재덕 시인이다. 김재덕 시인은 전라남도 신안군 출생으로 어릴 적부터 감성이 풍부하였다. 상고를 졸업하고 대학은 호텔 경영학을 전공하였으며 젊은 날 호텔 근무를 몇 년 하다 직업을 전환하여 부산에서 신도리코 대리점 사업을 하고 자수성가하였다. 일남 이녀를 두었으며 현재에도 부산에 거주하며 업종을 바꿔 부동산 업계에 종사하고 있다. 종합문예 유성 자문위원과 가슴 울리는 문학 대표로 활동하고 있으며 이천십칠 년 삼월 대한문학세계시 부분 등단한 시인이다. 타 문단 창간호와 계간지, 동인지를 많이 공저 출간하였다. 대한문인협회 문예대학 졸업과 동시에 문예창작예술 지도자 자격증을 취득한 이후 많은 후진 양성으로 제자들이 시인과 문인 활동을 활발히 한 공로를 인정받아 이천십팔 년 한국문학발전상을 받았다. 대한문인협회 주관 이천십팔 년 향토 글짓기 경연대회 은상, 이천십구 년 짧은 글짓기 동상, 이천십구 년 오월 십팔 일 도전한국인 문화예술지도자 대상 등을 수상하였으며 지금도 부동산 업계와 문인 활동을 활발히 하는 김재덕 시인이다. 자료 정리의 인물 인터뷰 전문기자 김명수, 영상 녹음 및 제작의 서울대학교 학생 조은비, 총괄 기획 피디의 도전한국인 대표 조영관. 도전만이 희망이다. 다시쓰는 인물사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